또 줘? <laughs> 안녕하세요. stay wild child 스와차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마켓컬리 추천템 영상을 올렸었는데 아무래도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또 그런 영상을 재밌게 봐주시더라고요. 그때 막 댓글로도 추천템들을 많이 공유해 주셨는데 제가 언제 한번 잘 모아서 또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집에서 진짜 잘 챙겨 먹는 편이라서 다시 또 냉장고가 이번에는 제가 집 근처에 있는 노브랜드 매장에서 좀 후다닥 장을 봐왔어요. 다시 한번 느꼈지만 노브랜드는 진짜 가성비로는 따라올 데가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처럼 이렇게 장 보는 횟수가 많을 때는 진짜 좀 쏠쏠하게 오늘 제가 뭐 샀는지 좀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영수증에 보면 저희가 이렇게 품목으로만 단순하게 그냥 품목으로만 봤을 때 총 30개 품목을 구입을 했는데 이 중에서 13개 아이템이 단돈 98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저희가 980원에 구입한 아이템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거에서 거의 이렇게 반 정도가 980원짜리 아이템들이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게 이 노브랜드 초콜릿이에요. 밀크 초콜릿도 있고 다크 초콜릿도 있거든요. 이 노브랜드 초콜릿이 뭐 가격도 저렴하지만 그리고 또 인기가 있는 게 여기 원재료에 보면은 뭐 설탕, 코코아 매스, 코코아 버터 뭐 이런 식으로 성분이 적혀 있는데 이게 식물성 유지가 아니라 이 코코아 버터가 들어가 있는 게 되게 그 초콜릿 성분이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하나에 980원씩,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두툼해요, 초콜릿이. 굉장히 인기템으로 저도 알고 있고 예전에 그냥 이마트 장 보러 갔을 때도 한번 구입해서 먹어봤는데 괜찮아서 한 번 더 사봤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좀 뇌 건강에 <laughs> 관심이 좀 있는데 다크 초콜릿이 또 뇌 활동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저보다 초콜릿을 좋아하는데 이왕 먹을 거라면 요 다크 초콜릿을 먹으라고 요것도 하나 사왔습니다. 이렇게 면 종류도 구입을 해봤는데요. 요거는 노브랜드 소면, 요거는 링귀니 파스타면이에요. 집에서 밥하기 귀찮을 때 제일 만만하게 좀 해먹게 되는 게 이런 면 요리잖아요. 저희는 이제 집에서 뭐 비빔국수도 잘 해먹고 가끔 뭐 골뱅이 소면 이런 종류도 해먹는데 그럴 때 또 없으면 이제 찾게 되는 게 이런 소면이니까. 파스타는 저희가 둘 다 일반 스파게티 면보다 그 링귀니 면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거의 뭐 어떤 파스타를 해먹든 대부분 저희는 링귀니 면을 이용하는데 노브랜드에는 이렇게 딱 한 종류밖에 없더라고요. 다른 브랜드의 파스타면은 없었고 딱 요거 하나만 있었는데 역시나 980원으로 저렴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컵라면식으로 된 쌀국수인데요. 하나는 멸치 육수, 하나는 얼큰한 맛이에요.
요것도 역시나 980원. 이런 쌀국수 종류가 사실 그냥 뭐 라면 종류보다 조금 덜 부담스럽잖아요. 면도 얇고 그래서 간식이나 아니면은 밤에 출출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 이런 종류로 뭐 우동도 있었고 칼국수 이런 종류도 있었는데요. 걔네들은 1,000원, 2,000원대였나? 이렇게 좀 묶어서 판매했던 것 같기도 한데 그 중에서도 얘네가 가장 저렴하게 1,000원 이하로 판매되고 있어서 한번 구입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또 노브랜드에서 인기 제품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감자칩인데 저는 감자칩 하나, 그리고 여기 자색 고구마칩, 이것도 각각 980원입니다. 감자칩 종류도 뭐 한 최소한 2,000원 이상, 2, 3,000원 정도 돼야 이제 좀 한 봉지. 상대적으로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프링글스보다 이게 되게 덜 짜다라는 그런 구매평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뭐 그렇게 안 짜진 않은데 이것도 짭조름한데 맛있긴 맛있어요. 뭐 프링글스나 다른 일반 감자칩이랑 비슷한 맛인 것 같고 뭐 맛 자체가 엄청 특별하진 않지만 가성비로는 다른 걸 사느니 저도 이거를 구입을 할 것 같아요. 이건 색깔이 너무 예쁘다. 이거보다는 진짜 이거에 비하면 거의 안 짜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감자칩보다는 이 자색 고구마칩? 이게 훨씬 맛있네요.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감자칩. 근데 뭔가 좀 더 도톰하다, 그지?
감자 느낌이야.
<laughs> 자꾸 손이 나와. <laughs> 또 달라고. 색깔이 진짜 예뻐.
여보, 손이 맛있다.
그거 맛있지?
내 스타일.
약간 달콤한데 안 짜. 또 줘? <laughs> 요거 이렇게 초콜릿 찍어 먹는 과자 있잖아요. 요 헤이즐넛 dipping and bread stick, 그리고 요거 롤리폴리를 닮은 요 초코 웨이퍼롤, 이 과자 요 두 개도 각각 980원에, 이 콩나물도 980원이에요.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너무 값이 또 싸기만 해도 되게 의심이 많은 편이라서 아, 왜 이렇게 쌀까? 약간 채소, 뭐 과일 뭐 그런 종류는 이렇게 막 너무 저렴하면 막 농약을 많이 친 건 아닐까 좀 그런. 근데 일단 여기는 다른 옵션이 없었어요. 콩나물이 요거 하나만 있었고 콩나물이 필요했는데, 근데 진짜 저렴하긴 하죠. 이게 지금 500g이 들어있는데 980원인 거니까 정말 콩나물 맛에서 제가 그렇게 구별을 해내지는 못하겠지만 뭐 어쨌든 뭐 비교를 해보자면 가격 면에서는 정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거는 마파두부 덮밥인데요. 밥에 뿌려 먹는 그런 종류인데 종류가 몇 개 있었어요. 뭐 카레, 짜장 둘 다 이거를 먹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둘 다 똑같은 거를. 근데 뭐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사실 뭐 크게 기대를 하진 않고 그냥 뭐 살짝 이렇게 눌러봐도 안에 막 그렇게 큰 건더기가 들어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그냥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고 싶을 때는 먹으면 괜찮을 것 같고, 뭐 요거 보니까 위에다가 두부 정도 좀 더 추가해서 먹어도 괜찮다라는 구매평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기호에 맞게 좀 더 내용을 추가해서 먹어도 될 것 같아서, 또 이거 한번 꼭 사보고 싶었던 제품인데 오늘 제가 처음 사봤어요. 참치인데 이렇게 팩으로 들어있어요. 요 하나에 역시나 980원입니다. 이게 용량을 보니까 이게 90g이 들어있더라고요. 저희가 보통 사 먹는 그 작은 사이즈의 통조림 캔 참치가 100g이더라고요. 그러니까 10g밖에 차이는 안 나는데 가격은 1,000원도 안 되니까, 요거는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다 보니까 참치가 이렇게 좀 이렇게 으깨져서 일반 그 캔 참치보다 기름기가 좀 적어서 좋다라는 후기들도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샐러드용으로 먹기에도 괜찮았던 것 같고, 뭐 샌드위치 뭐 이런 종류에다가 넣을 때도, 근데 뭐 다 떠나서 사실 너무 싸니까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많이들 구입을 하시는 것 같고, 요 물티슈도 구입을 했는데 요거는 하나당 800원이에요. 하나당 800원이고 이게 지금 6개가 묶여 있는데 3,980원, 하나에 한 700원이 좀 안 되는 정도에 구입을 한 거네요. 집에서 쓰던 물티슈가 다 떨어져서 요거를 보고 좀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저렴이템, 980원템 제품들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아무래도 노브랜드는 뭐 그런 신선 제품, 뭐 채소, 과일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좀 가공식품이나 냉동식품류 위주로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좀 저렴한 제품들도 많이 있다 보니까 좀 이렇게 냉동실이나 냉장고에 좀 쟁여두고 반찬이 좀 모자랄 때 아니면 밥 하기 좀 귀찮을 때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이 노브랜드에서 이 냉동 고기 종류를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더라고요. 냉동 돈 삼겹살 바로 구이고 약간 대패 삼겹살 같은 거죠. 이게 총 1kg이 들어있는데 9,900원이었어요. 저희 두 식구 먹기에는 꽤 넉넉한 용량이다 보니까 이게 되게 여기저기 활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저도 여기서는 처음 사봤지만 예전에 다른 마트에서 이런 비슷한 종류를 사본 적이 있는데 뭐 그냥 구워 먹어도 되고 뭐 다른 야채랑 같이 볶아서 먹어도 되고, 그래도 좀 고기 반찬이 있으면 좋겠다 싶을 때 요긴하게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정말 가성비템인 것 같아요. 이거는 닭가슴살인데 1kg에 들어있는데 이 한 봉지에 얼마냐면 5,980원이에요. 굉장히 좀 덩어리가 꽤 커요. 이렇게 닭가슴살 덩어리가 꽤 크게 들어가 있고 7개, 7, 8개 정도 덩어리가 들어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그 전에 제가 마켓컬리에서 구입했던 닭가슴살 있잖아요. 그거는 위에 좀 이렇게 시즈닝이 돼 있는 제품이긴 했지만 그걸 제가 자주 구입해 먹었는데 개당 1,000원이 넘었었거든요. 꽤 여러 개가 들어있고 1kg의 용량인데 6,000원이 안 되는 가격이니까 역시나 이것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통안심 치킨 텐더 제품이에요. 역시나 노브랜드 PB 상품인데, 이거는 이제 제 친한 언니가 노브랜드 제품 중에서 되게 맛있다고 추천해줘서, 일단 요거는 이렇게 딱 튀겼을 때 막 좀 부실한 제품들은 되게 막 튀김옷만 두껍고 막 안에 고기도 별로 없고 막 되게 말라 비틀어진 그런 튀김 제품들도 많은데, 이거는 굉장히 통통하고 이렇게 튀김옷 안에 그 닭고기 살코기가 굉장히 진짜 꽉 차게 들어있어요. 딱 그 치킨 텐더, 텐더 치킨? 치킨 텐더 샐러드를 먹을 때 위에 올라가는 그런 정도의 치킨을 생각하시면 되고, 서너 번째 구입해서 또 사게 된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요것도 냉동식품인데요. 이 칠리새우 노브랜드 제품이 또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이 칠리새우가 있고 크림새우도 있던데 저희는 칠리새우로 구입을 해봤어요. 굉장히 인기도 많고 구매평도 많고 노브랜드 추천템이라고 많이 얘기를 들어서 간장 떡볶이에요. 이것도 아까 그 치킨 텐더 <laughs> 이거 추천해줬던 언니가 이것도 맛있다고 먹어보라고, 이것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았어요. 여기 보시면 한 400g 정도가 들어있고 2인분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가격이 2,980원이거든요. 떡이랑 소스가 들어있는데 어묵이나 다른 재료는 같이 들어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요거를 먹을 때 만약에 부족하다 싶으면은 집에 어묵이 있다면 어묵을 넣어도 될 것 같고, 저는 버섯을 넣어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그리고 양배추나 당근 같은 채소도 같이 넣어서, 그래서 역시나 좀 떡볶이 또 베이스로 쓰기에도 괜찮은 제품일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고 가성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드시죠. 이거 아몬드 크랜베리 시리얼이고 이게 총 630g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4,980원이거든요. 그냥 그래놀라 시리얼 제품들을 많이 사 먹었었는데 그게 못해도 이 비슷한 용량에 한 6,000원 이상, 7,000원 이상 보통 하잖아요. 가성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요것도 드셔보신 분들이 그런 다른 제품들 대비 그렇게 달지 않고 되게 고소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말한 적이 있지만 제가 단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요즘에 아침까지 차려 먹기는 좀 힘들어서 아침에는 그냥 시리얼이나 토스트 종류로 잘 먹는 편인데 요것도 아침 대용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떠먹는 요구르트 플레인이라고 돼 있는 제품인데요. 요거는 총 6개가 들어있는 묶음 제품이고 가격이 1,980원이에요. 그러면 개당 가격이 한 300, 400원 정도 꼴인 거잖아요. 그래서 역시나 굉장히 좀 가격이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요건데요. 이거는 레모네이드인데 500ml에 1,480원입니다. 이거는 뭐 어떤 추천템이라기보다는 그냥 한번 패키지가 <laughs> 예뻐서 구입을 해봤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노브랜드에서 구입한 것들을 보여드렸는데요. 한동안은 또 배부르게 잘 챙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브랜드도 쓱배송을 통해서 새벽 배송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노브랜드에서 어떤 아이템들을 즐겨 드시는지 추천템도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